안녕하세요. 차 꾸미는 꾼 미스터카입니다. 오늘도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에 태경오토 전동 스텝 장착한 사례를 소개를 할게요. 더 마스터 차량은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기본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전동 스텝 장착하기 위해서는 기존 고정 스텝을 탈거를 하고 그 자리에 장착을 하게 됩니다. 차량 색깔에 화이트 또는 블랙에 어울릴 수 있도록 발판의 색상은 화이트, 블랙 두 가지가 제공되고 있고요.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규정에 맞춰서 야간에 어두울 때 내리실 때 조금 더 편리할 수 있도록 고급 방수 LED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관절은 외부에서 윤활 작업하기 편리하도록 확실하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윤활 작업이 좀 더 편리합니다. 전동 스텝은 고정 스텝과 다르게 측면의 돌출이 전혀 없습니다. 특히 모하비 차량 같은 경우는 장착 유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밀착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 좁은 길, 코너길 부담스럽거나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하고 싶다면 전동 스텝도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고정식 스텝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고정식 스텝을 탈거를 하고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종 같은 경우는 스마트 키를 이용해서 원격으로 on off 할 수는 없고요. 문이 잠겨 있으면, 장시간 잠겨 있을 때는 키를 가지고 차량 옆에 접근하면 문을 열기 전에 자동으로 펴졌다 자동으로 접혀지는 welcome mirror light 기능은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우리가 문을 풀어서 문을 열을 때만 스텝은 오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운전석에서 문을 열었기 때문에 운전석만 오픈이 됐고 조수석은 오픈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탑승하기 위해서 문을 오픈하면 그쪽도 작동을 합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은 타이어보다 약간 돌출이 됩니다. 대략 타이어보다 3cm 정도 돌출이 되기 때문에 인도블록에 타이어가 닿을 정도로 바짝 붙이시면 발판이 나오면서 부딪혀서 고장은 나지 않지만 도장 손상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여유를 두고 주차를 해 주시면 좋습니다. 발판을 가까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발판의 폭은 현재 180mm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최대 400kg까지 하중은 지지할 수가 있고요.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에 맞도록 화이트로 차량 하부에서 지면으로 간접 조명 형태로 비춰주고 있습니다. 차량의 순정 홀만 이용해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능 정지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발판을 사용하지 않으실 수도 있고 발판을 꺼내고 기능을 정지하실 수도 있는데요. 꺼내서 기능 정지하는 방법은 일단 좌우에 문을 열어서 발판을 꺼내놓고 잠금 버튼을 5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능이 정지됐기 때문에 더 이상 발판은 작동하지 않습니다. 보통 세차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관절은 하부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이 되면 두 달에 한 번 정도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를 관절 작동 부분에 충분하게 도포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작동하는 관절에 WD-40은 절대 뿌리시면 안 됩니다. 발판 표면에 은색으로 보이는 부품은 소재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염화칼슘이나 강한 알칼리 약품이 묻은 상태로 방치를 하시면 얼룩과 부식이 생길 위험이 있어요. 바로 물로 세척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능을 자동으로 다시 살릴 때는 이번에는 열린 버튼 5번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능은 간단하게 살아났습니다. 안전장치로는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가 끼었을 때 그 자리에서 멈추는 기능이 있고요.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닫히다가 발 같은 게 꼈을 때는 그 자리에서 멈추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그냥 문 한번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되고요. 문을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등은 15분 뒤에 자동으로 소등이 돼서 방전을 또 막아주고 있습니다. 전동 스텝은 접히고 펴지는 시간은 1.5초 이내로 굉장히 빠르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잔고장 없이 오래 쓰시려면 반드시 발판 이렇게 나와서 멈춘 다음에 사용을 하셔야 돼요. 내가 바쁘다고 작동하는 중간에 밟게 되면 분명히 관절에 무리가 와서 발판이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고장나는 거기 때문에 발판이 나와서 완전히 멈춘 이후에 여유있게 승하차 하시면 잔고장 없이 오래 사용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태경오토스텝이었습니다.